그러니까 마귀는 공동체를 뭐하게 한다? 나달로 가게 한다. 각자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나가게 해요. 그 나 혼자 열심히 하게 해요. 그런데요, 공동체는 나 혼자 열심히 되는 게 아니라 함께 같이 이루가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에베소 삼 장 육 절에 그랬죠. 에베소 삼 장 육 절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아, 거기 보면 함께가 몇 번 나온지 알아요? 세 번이 나와요. 우리 읽어봐요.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돼요. 자, 나 혼자라고 했어요? 함께라고 했어요? 근데 왜 우리는 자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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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최고, 나, 나 입장에서 모든 걸 보죠? 이게 뭐냐? 마귀한테 철저히 속고 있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봐요. 우리가 복음이 되면 뭐가 보이냐면 영적 분별력이 보여. 그러니까 내, 내 혼자 나 중심으로 생각하려는 모든 사건이 동원될 때 그걸 이게 마귀가 지금 혼미케 하는 거고, 마귀가 지금 나를 유혹시킨 거고, 마귀가 나를 넘어뜨리고 오는 존재니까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죠. 아멘 됩니까? 악한 영 마귀를 몰아내야죠. 그대로 내버려두면 나 잡아먹으세요 라고 나를 내어주는 것과 똑같다. 그것도 여러분이 믿음을 굳건하게 해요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한번 보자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읽어요. 시작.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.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. 자 봐요. 근신하라 깨어라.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대요. 그러니까 마귀가 오늘 또 보는 거야. 마귀 오늘 저기 은영이를 보고 있는 거야. 예? 지원이를 보고 있는 거예요. 마귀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쳐다보고 있어요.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삼키려고. 틈 보이면 가서 그냥 콱 덥석 삼키려고 악한 영 마귀가 지금 쳐다보고 있다가 해요. 삼키려고 지금 살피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악한 영 마귀로부터 뭐예요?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면서 그 약속된 말씀을 굳건하게 하고 이 악한 영 마귀를 대적해야 돼. 물리쳐야 된다고 해요. 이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우리 믿음의 선지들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악한 영 마귀가 끊임없는 유혹과 미혹과 모든 계기를 동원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데, 때로는요 누군가의 말에 섭섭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행동에 분노하고 미워하고 어, 그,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봐요. 사람이 여러분 시험 들 때 그 시험에서 이겨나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? 시험 들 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요. 어떤 상황이 보이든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나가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돼. 왜냐 이게 악한 영 마귀를 통해서 역사한 건지 아니면 어떤 형태로 역사하니까 이게 깨달아야죠. 기도하면 보여요. 아까 그랬죠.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 되면 영적 분별력이 생긴다고 해요. 영적 분별력을 가진 자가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원리를 여러분 잘 알아야 악한 영 마귀도 승리한다고 해요. 제가 이게 오늘 처음 하는 말씀이에요. 수도 없이 많이 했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여러분 속에 심령을 때려야지, 심령 안 때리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뜻 이루라고 공동체를 주는 거지 따로따로 나달로 살라고 준 게 아니다가요. 공동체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어가고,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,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고, 그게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곳인가를 여러분 보여줘요. 이 교회는 뭐냐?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 교회다가요. 교회는 구원의 방주예요. 생명의 방주다가요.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교회는 뭐냐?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곳이 교회라고 했잖아요. 이분의 생명으로 태어난 것이 교회고, 그 교회가 에베소 말씀은 영광스러운 교회라고 했어요. 근데 악한 영 마귀는 이 교회를 깨트리려고 하는데 뭘, 뭘 통해 깨트리냐? 복음을 딱 가려버리면 끝나는 거예요. 부활의 광채가 비치 못하도록 악한 영 마귀가 복음을 딱 가려서 우리의 초점이 뭐냐? 보여지는 거. 눈을 따라 역사하고 마음을 따라 역사하고 생각을 따르는 그 역사 속에 끌려가도록 만들어요. 이게 마귀의 역사면 주님을 향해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나에게 초점을 맞추고 세상에 초점을 맞추고 환경에 초점을 맞추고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반응하는, 그러니까 넘어지고 마는 거죠. 자, 내가 무언가에 빠지면요, 그 무언가에 빠진 게 지배를 받아요, 안 받아요? 지배를 받고 끌려다니는 거예요. 거기 지배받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악한 영 마귀가 유혹에 올 때 그 유혹을 단번에 물을 수, 물리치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. 그래서 기도한 사람은 악한 영 마귀를 이긴다 해요. 기도한 사람은 어둠의 역사를 금방 캐치해요. 아, 이놈이 오는구나. 금방 깨어있는 사람은 금방 알아. 여러분 봐요. 군인이, 예? 군인이 디엠제트나 이런 데 보초를 쓸 때 대강대강 했다가는요, 큰일 나는 거예요. 이놈이 언제 저기 뚫고 들어와서 자기를 해칠 줄 모른다고 해요. 그러니까 사주경계하면서 모든 것들을 해나가잖아요. 이게 악한 영 마귀는 모든 사람에게 부활의 광채를 가려서 당장 눈에 좋은 거, 현실의 것만 보게 하고 세상에 빠지게 만들어요. 여기에 끌려다니면 답이 없어요. 여기 끌려다니면 이제 계속 사로잡히고 믿음 뺏기고 모든 걸 다 잃어버려.
자, 우리가 세상에 빠진 사람을 살려내야 될 사람인 줄 믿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말씀을 주어도 잘 깨닫지 못하고 잘 받지 못해요. 이게 뭐냐? 마음밭에 그래서 그랬다가 해요. 이 땅에서 출세하고 이 땅에서 성공하려고 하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목표가 되는 순간부터 마귀의 올매에 걸려서 빠져나오지 못해. 나도 저렇게 살고 싶고 저런 마음을 갖고 싶어. 저렇게 부자 되고 살고 저렇게 떵떵거리고 살고 싶어. 여러분 봐요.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사는 평가가 하나님 앞에 받는데 이게 하나님이 기뻐할 평가라면 그 일에 내 인생을 걸어야죠. 내 목숨을 걸어야죠. 근데 그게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면 내가 지금 헛짓거리 하다가 온 거예요. 예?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을 하다가 오는 거다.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밭이 항상 주님 앞에 사모하는 바, 그리고 가난한 심령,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그 심령이 돼야 된다. 이 어둠의 역사로부터 빠져나오면 뭘 하게 되냐면 지금까지 내가 악한 영 마귀한테 다 속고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. 자 봐요. 내가 육체의 일은 뭐 한다고 했어요? 베드로 아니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보면 육체의 일은 뻔하다 그랬어요. 뻔해. 예? 육체의 일은 뻔한데 그 뭐냐면 음란과 더러움과 호색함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가지가지 모든 것들이 육체의 일은 일인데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는다 못 받는다? 하나님 나라 자체를 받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. 왜냐하면 이 육체의 일은 옛사람에서 나온 거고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자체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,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아가면 그것이 바로 사망이에요. 그게 죽음이에요. 우리가 지금 뭐, 뭔 길로 가냐? 육신적인 썩어진 일들만 향해서 나간다면 지금 죽음의 길로 가는 거다가요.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육체의 일을 다 끝내놓으신 줄 믿습니까? 그래서 복음이 소망이에요. 복음은 영원한 걸 바라보게 하고 영, 영원한 걸 향해 나가게 하고 영원한 것을 소망하게 하는 게 복음이다가요. 육체의 일을 끝내놓고 내 안에서 죄가 나온 것이 아니라 옛 습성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 반응하지 않고 주님께만 반응하고 주님께만 나아가고 새 피조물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할 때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고 자유하는 자가 된다고요.